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취임 한 달을 맞은 이재명 대통령이 첫 기자회견에서 해수부 부산 이전 의지를 거듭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행정수도와 공공기관 이전 혜택을 받은 충청 지역이 다 가질 거야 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말해 지역 민심이 들끓고 있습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취임 한 달을 맞은 이재명 대통령이 첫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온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 관련 질문에 대한 이 대통령의 발언이 논란입니다.
정치권과 연구기관 또 1년 지나면 또 평가합니다. 그때는 지역은 그래도 수도권에서 출퇴근도 좀 하고 비행기 타고
취임 초기부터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에 대해 충청 지역의 반발 여론을 알고 있다면서도 부산 등 수도권에서 거리가 먼 지역일수록 상황이 심각한 만큼 이미 공공기관 이전 등의 혜택을 받은 대전과 세종, 충남이 결국은 이전을 수용할 거라고 말한 겁니다.
기차 타고 가려고 그럼 여기에 필요한 것들은 제가 최종 책임자이기 때문에 평균 대비 120시간 이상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행정수도 이전, 공공기관 이전 이런 거에 혜택을 받는데 그보다 더 어려운 지역에 옮겨온 기관 중에 그중에 한 개 옮기는 거 가지고 다 내가 가질 거야 라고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국가 균형 발전을 얘기하면서도 정작 후보 시절 공약으로 내세운 세종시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언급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근데 대부분 얕은 지역이잖아요. 얕은 지역은 피해. 우리는 이제 그 지지에
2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전체적인 청사진을 아직 내놓지 못한 상황에서 특정 부처의 이전만 단독으로 밀어붙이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정말 뭐 부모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야 해수부에 계신 이 관료들이 배 타고 일하실 게 아니잖아요. 현장 나가서. 굳이 부산에 가 있어야 될 이유가 뭔가. 행정수도 완성은 고사하고 지금 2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청사진도 지금 제대로 잡혀 있지 않단 말이에요.
지역 정치권의 반발도 날로 거세지고 있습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은 해수부 이전에 반대하는 1인 시위를 하고 있고 국민의힘 세종시당도 해수부 이전은 행정수도 해체이자 포기라며 이전 반대 결의문을 채택하고 다음 주부터 릴레이 1인 피켓 시위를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국민의힘 대전시당이 성명을 내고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충청은 호남과 영남, 강원보다 낫다고 말한 것을 두고 충청을 선거용 도구로 취급하지 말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통령이 균형 발전을 요구하는 정당한 문제 제기를 이기심으로 매도했다며 내일 예정된 대전 방문에 대해 결론을 내려놓고 들으러 오겠다는 건 대화가 아니라 요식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내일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타운홀 미팅 형식의 주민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행사에 지역 주민 300여 명이 선착순으로 입장하며 경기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의견을 듣고 과학기술의 발전 방향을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이 충청 지역을 방문하는 건 취임 이후 한 달 만에 처음으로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등으로 차가워진 충청 민심을 어떻게 달랠지 주목됩니다. 최근 예산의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세워둔 차량에서 불이 나는 일이 있었는데 한 주민이 곧바로 소화기로 진화해 큰 피해를 막았습니다. 그런데 주차장 천장을 살펴보니 누수를 막기 위한 비닐막이 스프링클러를 가리고 있어 자칫 대형 화재로 번질 뻔한 위험한 구조였습니다. 김성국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예산의 한 신축 아파트 지하주차장. 흰색 SUV 차량에서 짙은 연기가 나오더니 차량 하부에서 불꽃이 일어납니다. 지난달 29일 아침 7시쯤 이 아파트 지하 2층 주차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를 발견한 주민은 곧바로 119에 신고한 뒤 소화기를 뿌렸고 불은 10분 만에 꺼졌습니다. 그런데 이 초기 대응이 없었다면 자칫 대형 화재로도 이어질 뻔했습니다. 불이 난 차량 위에는 비닐막이 스프링클러를 막은 채 설치돼 있었고 비닐막끼리 서로 맞닿아 있어 불길이 번지기 쉬운 구조였습니다. 불이 났던 지하 2층 주차장입니다. 천장 곳곳에는 비닐막이 설치돼 있는데요. 특히 화재에 취약한 전기차의 충전 구역에도 이렇게 비닐막이 쳐져 있습니다. 비닐막은 열과 연기 감지를 방해해 스프링클러 작동을 지연시킬 수 있고 불이 쉽게 옮겨붙어 화재를 크게 키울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초기 진화가 안 됐다면은 어디까지 확산될 줄은 우리는 대형 사고로 또 이어질 수도 있는 건데 아무도 장담을 못합니다.
비닐막은 아파트 시공사가 주차장 누수 피해를 막기 위해 지난 2월 설치했습니다. 입주한 지 1년도 안 돼 주차장 벽과 천장 곳곳에 균열이 생기면서 석회 섞인 물이 차량 위로 떨어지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이에 주민들이 지난 2월 하자 보수와 함께 임시조치로 비닐막 설치를 시공사에 요청한 겁니다. 하지만 시공사가 비닐막만 설치한 채 균열 보수를 지금까지 미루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에 저희는 이제 전기차도 있기 때문에 진짜 엄청난 저희 전 입주민들의 재산은 물론이와 목숨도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하자 보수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에 대해 시공사 측은 지하 2층 주차장은 비방수 구조로 설계해 누수는 하자가 아니라면서도 비닐막은 주민 편의를 위해 설치해줬고 잘못된 일인지는 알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균열 보수 방법을 정하고 현장 점검 등을 하는데 늦어지면서 당초 약속했던 4월에서 이달로 3개월가량 작업이 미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예산소방서는 비닐막이 화재 시 연소 확산과 스프링클러 작동 방해 등 위험 요소가 있어 화재 예방법 등에 따라 철거 조치를 명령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성국입니다.
진실을 파헤치는 팩트체크 기획 뉴스참. 어제에 이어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을 살펴봅니다. 에너지 전환이 정의롭게 이루어지려면 누가 비용을 부담하고 누가 혜택을 받는지 그 과정의 공정성이 중요한데요. 취임 초기부터 재생에너지 확대에 본격적인 시동을 건 이재명 정부가 정의를 담은 에너지 전환의 청사진을 제대로 그려낼 수 있을까요? 윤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정책 핵심은 탈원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전임 정부의 기조를 뒤집고 백지화됐던 신한울 3, 4호기 건설을 재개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가장 대비되는 어떤 정책으로서 핵발전을 내세운 것으로 보여요. 기후위기 대응이라는 얘기는 사실 다 미뤄졌어요.
새롭게 출범한 이재명 정부는 또 달랐습니다. 에너지 전환의 컨트롤 타워인 기후에너지부 신설 등을 추진하며 에너지 혜택이 소수에 쏠리지 않도록 하겠다는 정의로운 전환의 방향도 함께 내세웠습니다.
RE100 대비 등 기업 경쟁력 강화에 더해서 촘촘한 에너지 고속도로 건설로 전국 어디서나 누구나 재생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게 해서 소멸 위기의 지방을 다시 살려갈 것입니다.
특히 취임사부터 강조된 RE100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을 모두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주민이 기업의 수요에 맞춰 재생에너지를 생산하고 그 수익을 받는 선순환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 캠페인이 확산한 대전의 한 마을에선 주민들이 남는 태양광 전력을 기업에 판매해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농업회사 법인 보령에 있는 그곳에 이렇게 판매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마을 주민들 한 10가구 정도가 햇빛 용돈도 받고 그랬습니다.
이재명표 재생에너지 정책, 가능성은 분명해 보이지만 그 청사진이 마냥 밝지만은 않습니다. 국내 재생에너지 개발 주도권이 사실상 민간 기업에 쏠려 있기 때문입니다. 2023년 기준 전국 태양광과 풍력 발전 설비의 90% 이상이 외국 자본 등 민간 기업 소유로 확인됐습니다. 공공성이 빠진 전환은 시장 변수에 따라 전기요금 인상 등 시민 부담으로 직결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 영국은 민간의 풍력 개발을 맡기고 전기요금으로 투자비를 회수하는 구조를 선택했는데 발전 단가가 낮아지자 2023년 경매에 민간 기업들이 불참하면서 결국 정부는 전기요금을 50% 넘게 올려야 했습니다. 국내 발전 공기업 6곳은 우리나라 전체 발전 설비의 7%만 보유한 상황. 재생에너지 발전을 늘려도 크게 모자라지만 정부 경영평가에 맞춰 지난 2022년부터 내년까지는 2조 2천억 원의 신재생에너지 예산을 삭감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그냥 개발권을 꽂았다고 해서 다 시켜주면은 그 사람들에게 다 전기요금을 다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효율적인 업자들은 못하게 해야 돼요. 공기업과 함께 국가가 좀 주도한다 이런 것을 명확하게 좀 밝히고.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세계 각국은 5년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재명 정부도 오는 9월까지는 2035년까지의 감축 목표를 확정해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그 안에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민간에 치우친 재생에너지를 공공의 영역으로 되돌릴 전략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이제 출범 한 달을 맞은 이재명호, 팩트체크 결과는 판단 유보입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
태안화력에서 숨진 제하청 노동자 고 김충현 씨 사건과 관련해 사망사고대책위원회가 한국서부발전과 한전KPS를 고발하겠다고 예고하며 철저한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대책위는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기계 소유주인 서부발전과 업무 지시자인 한전KPS가 안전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며 원청의 엄벌을 촉구하기 위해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오는 7일 충남경찰청과 고용노동부 천안지청에 서부발전과 한국KPS를 중대재해처벌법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등의 혐의로 각각 고발할 예정입니다. 급식조리원들의 쟁의 행위로 대전 지역 일부 학교의 급식이 차질을 빚은 가운데 설동호 대전시 교육감이 조리원의 근무 환경 개선 등을 약속했습니다. 설 교육감은 취임 3주년 기자회견에서 조리원 1인당 급식 인원을 줄이고 대체 전담 인력제 도입, 학교 급식 현대화 사업 등을 통해 정상적인 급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교육청과 학교 비정규직 노조는 현재 당직 실무원을 시작으로 직종별 교섭을 진행 중이지만 한 달이 넘도록 협의안을 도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전 유성나들목 인근에 1,700억 원을 들여 뚫어놓고도 무용지물인 도로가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대전시가 오는 9월에 이 도로를 임시 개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상습 정체 구간인 이 일대의 교통량을 분산하는 효과가 나타날지 주목됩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대전 장대교차로에서 구암동 방향으로 뻗어있는 왕복 10차로 도로, 대전 반석역에서 유성복합터미널을 잇는 BRT 연결도로의 일부 구간입니다. BRT 도로의 설계와 공사 방식이 여러 차례 바뀐 탓에 공사가 7년 동안 이어져 일대의 교통정체를 유발했습니다.
뚫리게 되면은 출근 시간이 그래도 한 10분은 단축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되고요. 세종에서 도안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대전시가 이 도로를 오는 9월에 개통하기로 했습니다. 장대교차로, 즉 유성 IC 삼거리에서 구암동 박산로까지의 BRT 도로 800m 구간을 오는 9월 말까지 정비해 우선 개통하겠다는 겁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장대교차로에서 유성온천역을 지나 도안동 일대로 향하는 교통량을 분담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박산로 쪽으로 우회를 시키면 기존의 구암역 방향에 차량이 좀 분산돼서 아마 소통이 좀 수월하지 않겠나.
반석역에서 유성복합터미널을 잇는 6.6km 길이의 BRT 연결 도로는 처음 계획보다 10년 늦은 오는 2030년에 완전 개통될 전망입니다. 호남고속도로 지선을 지나는 구간을 지하차도로 연결하는 과정에서 공사 기간과 비용이 추가로 투입됐기 때문입니다. 한편 장대교차로에 지하차도를 설치하는 내용의 입체화 사업은 현재 중앙투자심사가 진행 중이며 대전시는 오는 2028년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대전과 세종을 비롯해 천안 등 충남 5개 시군의 폭염 경보가, 나머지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각각 내려진 가운데 아산 34.3도, 대전 32.6도 등 34도 안팎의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무더위 속에 보령에서는 20대 택배 노동자가 열사병으로 병원에 이송되는 등 이번 주만 충남에서 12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중부 지역에는 정체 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릴 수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연일 30도가 넘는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에어컨 관련 화재 위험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종소방본부는 지난 1일 한솔동의 한 아파트에서 에어컨 화재가 발생하는 등 최근 5년간 세종에서 발생한 에어컨 화재는 모두 37건으로 7월에서 8월 70% 넘게 집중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에어컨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선 실외기 연결선을 단일선으로 사용하는 게 좋고 실외기 주변 물건 정리와 먼지 제거한 뒤 점검 후 사용, 실외기실 창 개방 등 안전수칙을 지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오늘 새벽 1시 20분쯤 천안시 성남면의 한 목재 공장에서 불이 나 2시간 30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공장 벽면 99제곱미터와 목재 30톤가량이 타 소방서 추산 1,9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